대표님 오십니다. 오십시오. 하나, 둘, 셋.
어서 오십시오.
어서 오십시오. 네, 우리 꽃 방석으로 안내드리겠습니다. 오늘의 브이아이피. 자, 셰프. 오늘의 메뉴는 훈제 삼겹살과 훈제 소세지입니다. 최고급으로 준비했습니다. 셰프 최고급으로 구워드리세요.
반갑습니다.
위생 상태가 아주 엉망진창이네요.
못 본 척 해주십시오.
보고도 못 본 척하는 것이 대표의 미덕으로 알고 있습니다. 자, 이제 준비됐습니까?
반갑습니다.
오늘 소믈리에입니다.
오늘의 음료 시음 도와드리겠습니다.
시향 한번 해보시겠습니까? 며칠 묵은 매실주입니다.
아, 예. 좋네요.
많이 더우시죠?
<laughs>
정 대표님 시원하게 드시려고 제가 부채.
발음 정, 정대표.
발음 정확하게.
정대표 아니고 정대표.
<laughs>
웃음이 너무 나가지고.
아니 아니야, 이거는 너 발음의 문제. 죄송합니다. 아직 연기 수업이 절대
다시 정 대표님 시원하게 드시려고 제가 부채를 드시는 동안 시원하게 드시도록.
굽기는 어느 정도로 해드릴까요?
아, 바싹 구워주십시오.
알겠습니다.
바싹이라고 하시니
네. 웰던으로 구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정말 멋지지 않습니까? 각 맞춰서 고기 굽고 있습니다.
아, 음악도 멋지네요. 퀄리티가 느껴져요.
네, 우리 또 브이아이피를 접대하는 만큼 저희가 최고급으로 준비했습니다.
야, 근데 너네 한가하다. 이런 거 연습하고 있고.
아니요. 구워 먹으면서 아이디어를 낸 것입니다.
배우 연습은 다 하시고 이런 거 준비하시는 거죠?
아니요. 이거 할 때가 제일, 이거 준비할 때 제일 행복해요. <laughs>